돈에 한 맺힌 분들 많아. 자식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자식 장가도 보내고 시집도 보내고, 서방 있으시면 이제 노후 준비도 할 거잖아. 부자 되세요. 이분들 말년에 큰 돈 벌 거야. 약간 부동산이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58세 여러분들 땅이랑 좀 잘 맞아. 투자 뭐 이런 거 잘 해가지고 나중에 큰 돈 벌 것 같아. 이분들은 돈 많이 벌 거야, 58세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월령도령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58세가 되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평생 운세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 남은 말년은 어떤 말년을 기다리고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원숭이띠 우리 58세 분들 어떤 초년과 중년 이 나이까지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인간이 싫다.
하하.
사람이 무섭다. 아휴, 지겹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네요. 58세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은. 머리는 굉장히 똑똑해요. 지혜도스럽고요. 삶에 있어서 우리 총기가 있다 그러잖아. 명기가 있다 그러잖아. 머리 굉장히 빨리빨리 잘 돌아가요. 그리고 사람 달아볼 줄 알고, 사람들한테 뭐 인정도 많고 사는 건 기본이고, 사람을 어떻게 달아볼 줄 아냐면은 이 사람이 나를 싫다 해도 나를 좋게끔 만들어. 그런 센스도 있고 삶에 대해서 지혜도 많은데, 근데 우리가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 먼저 올라간다 그러잖아. 똑똑한 사람들이 정말 천재고 수재고 정말 머리 잘 돌아가는 사람들이 오히려 당해. 근데 이 양반들은 58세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인간에 대해서 조금 많이 당하신 분들이 많아. 근데 겉으로는 되게 화려한 거 좋아하신다? 우리 58세 여러분들이 화려하다고 해서 막 삐까번쩍 보석 두르고 금 두르고 막 이런 화려함이 아니야. 그냥 나 자신이 남들이 날 딱 봤을 때 잘 사는구나, 그냥 밥벌이 하는구나, 이 집안은 편안하구나, 이 집안을 판단을 했을 때 그냥 내 자신이 떳떳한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남들이 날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중요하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면 58세 여러분들이 자존심이 세. 내 이게 줏대가 강하고, 어떻게 보면 긴 거 긴 거 아닌 거 아닌 거 확실하단 말이야. 근데 이 58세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남들한테 그렇게 보일 줄은 알아도 내 속은 텅 비었어. 그리고 항상 이 초년 중년을 보면은 항상 이 찝찝한 거 있죠. 이 인간한테 너무 많은 이런 배신 아닌 모략 막 당하고, 막 돈 빌려줬는데 못 받고, 인정을 베풀었더니 나한테 칼을 <laughs> 겨누고, 약간 이런 걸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항상 마음에 내 마음에 이따만한 큰 돌을 얹는 것처럼, 내 어깨에 태산 같은 막 산을 얹는 것처럼 항상 약간 조금 이렇게 마음이 조금 안정이 안 되고 때가 되고 시간 막 직성이 뜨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막 불안하고 막 이런 거, 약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를 어찌 어찌 저찌 저찌 해서 이 분들이 날이 조금 다스리면서 온 게 굉장히 커요. 그건 너무 잘하시는 거야. 힘들어도 남한테 의지 안 하려고 하고 그냥 내 마음을 스스로 다스려야지.
내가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 풀고 와야지, 내가 이렇게 해가 조금 잘 해보려고 조금 더 노력을 해야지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면서도 이게 어느 정도 힘들었으면 어느 정도 나아져야지 내가 조금 숨통 진짜 숨이라도 정말 틀 수 있는 정말 구멍이 생기는데, 조금 나아지려고 하면 다시 엎어져.
음.
조금 나아지려고 하면 다시 내 뒤통수 딱 맞아. 그러면 사람 정말 돌아버리거든.
아.
근데 그런 경우가 너무 많이 겪으셨어. 그래서 우리 원숭이 띠 여러분들이 솔직히 안쓰러워.
아하.
사람을 대하는 것도 너무 좋고 머리도 똑똑하고 정말 뭐 원숭이 띠 여러분들 재능도 많고 말도 잘하고 글도 잘하고 정말이에요.
음. 음.
연예인은 못하고 교사는 못하고 나락갈 못 먹고 정말 이렇게 재주가 많고 능력 좋으신 양반들이 그렇게 하는데 좀 안쓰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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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
음.
그래도 이 분들이 정말 자신하는 건 일 하나는 정말 잘하고, 그리고 남들한테 상처 주려고 많이 안 하고, 어떻게 보면 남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해주려고 하고, 내가 정말 에이씨 다 족같아!
음. 음. 음.
막 이런 경우가 있었어도 막말로 그래 내가 조금 더 참고 인내하고 조금 더 마음을 추스리고 가는 거 너무 잘하시는 건데, 적당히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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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이게 무슨 악마의 수레바퀴도 아니고 뭐 악마가 뭐 저주 건 것도 아니고 계속 좀 나아지려고 하면 때리고 나아지려고 때리니까 정신을 못 차렸을 것 같아.
음. 아.
근데 이제 58세 여러분들 말년이에요. 우리가 61 환갑 되면은 말년 들어선다 하잖아요. 3년밖에 안 남았어. 을사년으로 따졌을 때 조금만 더 고생을 해.
음.
조금만 더 고생하면 괜찮아. 그리고 내년 시기가 되면은 본인네들이 뭐 나갔던 금전도 들어온 이런 건 다 집어치고 금전의 운기가 조금 풀려요.
음. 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뿌렸던 씨앗 조금 거두라는 게 좀 있어.
음.
그리고 아홉수 공명이 나쁘지가 않아요.
음.
아홉수 공명이 나쁘지가 않아.
음.
그리고 뭔가 조금 결정을 해야 될 순간들이 올 것 같거든.
음.
내년이 되면은. 근데 그렇게 결정을 좀 봐서 내가 조금 자리 안착만 딱 하면은 마지막 인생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휘황찬란하게 보내실 것 같아.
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지막 기회다.
음. 음.
이게 진짜 내 말년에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이거 잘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좀 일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힘들었었어도 이제 다 왔으니까 이제 고생이 다 끝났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금만 더 고생해서 자리 잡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음. 네.
그리고 뭐 남편이 뭐 저렇고 뭐 새끼가 저렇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음.
일단 첫째, 본인이 온전하고 본인이 우뚝 서고 본인이 마음이 편안해야지.
음.
내가 마음이 편안, 내가 건강해야 싸워도 이기는 거예요.
음.
내가 마음이 편안하고 건강해야 나가서 돈도 버는 거야.
음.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네.
몸 건강도 몸 건강인데 마음 건강이 최고예요. 마음이 편안해야 돼. 만병의 근원은 뭐다? 스트레스다.
음.
조금 적당히 좀 받으시려고 애쓰시고 그렇게 하면 난 참 괜찮을 것 같아.
음. 아.
말년운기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이분들.
음. 그래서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내가 내 사람이다 생각되는 사람들한테 한없이 잘해주었는데 근데 정작 돌아오는 게 없어서 매번 배신당하고 버려지고 그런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말년은 괜찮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말년에 그리고 이분들이 남들이랑 같이 뭐 안 할걸?
아, 이제는.
이분들은 말년에 들어가면은 다 겪었기 때문에 내가 뭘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이분들 혼자 할걸?
음.
뭐 조그만하게 하든 크게 하든 이분들 혼자 할 거야.
음. 음.
그리고 겪을 거 다 겪었기 때문에 사람 다룰 줄 안다 그랬잖아요.
음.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알겠지.
음.
<laughs> 인간의 덕이 없다는 걸.
음.
그러니까 혼자서 조금 애쓰고 그럴 사람들이 조금 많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사람은 믿되 마음은 주되, 응?
음.
너무 많은 걸 주진 마요. 응?
음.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있어야지 도움도 준다고 하지만은 용기 내는 말을 한마디 건네는 것도 정말 뭐 힘내는 말을 한마디 건네고 위로되는 한마디 말을 건네는 것도 그 사람한테 힘이 되거든.
음. 음.
근데 돈 빌려달라고 돈 빌려주지 말고, 명의 빌려달라고 명의 빌려주지 말고, 같이 하자 뭐 이렇게 나 힘들다 하고 도와주지 말고, 이제는 좀 본인네들이 우뚝 서야 될 시기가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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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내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거 말고는 저 이제 그만하세요.
음. 아.
알았지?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남을 위한 인생보다는 정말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는 게 이분들의 또 말년에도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남난똥에 주저앉는 게 너무 많았어.
맞습니다. 음.
그래서 힘들었어.
음.
근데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났으니까 말년 들어가면 이제 편해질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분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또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돈에 한 맺힌 분들 많아.
음.
돈에 원 맺힌 분들 많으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자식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자식 장가도 보내고 시집도 보내고, 그리고 이제 뭐 서방 있으시면 이제 노후 준비도 할 거잖아.
음. 음.
부자 되세요.
음.
이분들 말년에 큰 돈 벌 거야.
음.
어떤 걸로? 약간 부동산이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음.
58세 여러분들 땅이랑 좀 잘 맞아.
음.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서 투자 뭐 이런 거 잘 해가지고 나중에 큰 돈 벌 것 같아.
음. 음. 음.
이분들은 돈 많이 벌 거야, 58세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
음. 아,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